안녕하세요, 조사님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궁평항에 출조 중이에요. 아, 뭐가 잡힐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영상 끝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궁평항에 다시 출조했고요. 오늘은 고개가 아닌 해루질 해볼 생각이에요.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제가 해루질하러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귀한, 어, 몸값이 되게 비싼 종류의, 아, 토하라고 아시죠, 여러분? 토하. 토하 새우가 제일 비싸요, 새우 중에. 어, 대하 빼고. 어, 대하도 비싸잖아요. 토하로 따지면 더 비쌀걸요? 토하가 이래. 그램수로 따지면. 아, 토하 새우 해루질하러 갑니다, 여러분. 조황 있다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궁평항 이쁘죠, 여러분? 여기, 여기서 이전에 제가 참게, 참게도 많이 잡고요. 어, 많이 잡은 곳이에요. 여기서 해루질 할 거예요, 여러분. 좀 이따 뵐게요. 여러분, 내가 지금 제가 해루질, 해루질하러 지금 신발 벗고 양발은 위험하니까 신었어요. 지금 들어가는 중입니다, 물속에.
그냥 바닥으로 쓱 끌어요. 그냥.
족대질 제가 합니다, 여러분. 한번 건져볼게요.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새우 잡았죠, 새우. 이거, 이거 그릇 좀 와서 떠가세요.
오, 오, 오.
여기서. 아, 여기 빨리, 오! 대박! 이봐요!
봉어, 봉어.
아니, 새우, 새우. 와. 아니, 마늘.
밑으로 지금 바로 몰리니까 무지하게 나온다니까 지금.
아, 그런 거야? 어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와요? 한 번 떴는데? 이봐요.
오,
여러분.
우리 가게 가지 마.
우와! 여러분, 이거 팔을까요?
야, 이거 이거 장사해야 되겠네.
<laughs> 여러분, 이거 되게 비싼 거예요. 한 주먹에 이거 매운탕 넣어서 사만 오천 원 팔아요. 토하는. 비싸가지고.
와우! 와우! 와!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이야.
예. 와.
어, 많이 나왔어.
오.
여러분, 막 팔딱거리고 난립니다.
야.
네. 와.
여러분, 많이 잡았죠? 수초 제거하고. 어, 어, 이거 무슨 고기야? 어, 너무 이쁜 고기 잡혔어.
오, 뭐야, 이거.
이게 우리 어항에 넣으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죽어요. <laughs> 바닷물하고 여기 섞인 데라 죽어요.
아, 여러분, 여러분.
붕어 붕어.
예.
붕어.
떡붕어?
와, 많이 잡았다.
새 많이 잡았어요.
뭐야, 응. 많이 잡았다.
예, 카메라 한번 비춰줘봐요.
자, 가보세요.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 자, 여러분, 제가 한 번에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또 해볼게요.
이거 또.
그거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어? 아유, 이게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지금 제가 허리가 뽀가지게 힘든데, 여러분. 아, 너무 재밌는데, 이거. <laughs> 중독, 중독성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laughs> 아, 이래서 해루질들을 하나 봐요, 여러분. 아주 재밌습니다, 저. 아, 힘든데 너무 재밌어서. 와!
오, 와.
여러분 보이세요?
어, 막, 막 나오네.
오, 아, 팔짝팔짝 뜁니다.
어, 많아.
선수 됐어. 선수 됐어.
많아.
와우!
이렇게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와!
두 분 나오는 거야, 두 분 나와. 와.
여러분 보세요. 보이죠?
어, 막. 야. 여기는, 두 분 나오는구나. 그래. 필요 없는데, 이제? 밥 먹으니?
처음 내지. 그냥 밖에 가서 먹자고.
그래요.
오, 많이 잡았습니다, 여러분.
우와, 또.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
이게, 우리.
그래도 이제 아침에는
이현숙님 선수 돼버렸어요.
추우니까
여러분,
여보, 한번 뜨게, 뜨게. 여보, 뜨.
저기서 처박혀 있고
한번 뜨자, 너무 많으니까. 더 잡어?
밖에서는 이제 따뜻하니까 이제 밖으로 멀리기 시작하는 거야.
가만있어 봐요.
아, 나 선수 돼갖고 이제 뜨지도 못하고.
가만있어. 어, 여러분, 보이세요?
뜨지도 못하고.
한 번 더 밀어볼게요.
못하고요.
예, 그물 아래 들어온 건 안 도망가요. 그래서 이렇게 또 밀고 또 밀고 해서 조금 더 잡고 더 잡고 해요. 해볼게요.
어, 가야 돼. 어, 몰랐네. 와, 깨끗해서 깨끗해.
와!
이물질도 없네, 이제.
어, 이물질도 없어.
날씨가 춥다 이제. 어.
여러분, 아, 여러분 보세요. 많이 잡았죠?
그런데, 와. 이걸로 젓갈 담으면 끝내기 무지하게 비싸겠다, 이거.
와, 이거 토하 진짜 비싼 건데. 아, 아, 이제, 아, 두 번 하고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러다 쓰러지는 건데.
<laughs> 아, 중독돼서 큰일 났습니다, 이거. 종방해야 되는데, 아, 재미 들렸어요, 저. <laughs> 아, 가게 가서 정산돼야 되는데, 여러분. 저의 몸살 나는 거 아닙니까? 어. 와! 아, 뭐, 까만 같은, 까만 게 뭐냐, 이거. 뭐 자꾸 난 붕어가 잡혀요, 왜? <laughs>
형님 다 잡아.
아, 많이 잡았죠? 붕어, 아까부터 붕어 잘 잡는다, 나.
이러다 한 바퀴 다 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한 바퀴 다 돌 것 같아, 이제. 큰일 났어.
와!
가게 장사 안 할까 봐.
여러분, 제일 많이 잡은 것 같아. 와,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와, 여러분 보세요. 많이 잡았죠? 보이세요? 와, 이거 어떻게, 아니, 이제 집에도 가기 싫으네, 이거. <laughs> 장사도 하기 싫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안 나오죠? 잘 넣어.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예. 여러분, 또 저쪽에 한번 제가 잡아보게, 잡아볼게요. 아, <laughs> 물 깊이가 깊어가지고 허벅지까지, 지금, 아니, 엉덩이까지 물이 다 닿았다, 지금. 아, 와우! 많이 나왔어요. 오, 많이 나왔다. 수초 제거하고. 그냥 많이 나왔죠? 한 번 더 뒤져, 더 해볼게요. 한 두세 번 해야 이제 큰 그릇을 뜰 만큼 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 와우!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많이 나왔죠? 한 번 더 떠볼까? 더 많이 나올 테.
돌, 돌멩이 틈에가 많아요.
알 감아요.
돌멩이 틈에. 해보니까. 와, 어, 많이 나왔어요.
오, 야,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와, 대박, 대박.
많이 나왔죠?
오,
많이 나왔어요.
오,
아, 이 여사를 밀어 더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또 밀고 가볼게요. 지금 따뜻해져가지고 바깥으로 더 잘 나와요.
아니, 또 돌아가.
아, 와, 많이 나왔다. 많이 나왔어요. 아니, 수초 없어, 이번에는. 아, 많이 나왔어. 그럼 많이 나왔죠? 이 정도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오, 오, 깨끗해.
많이 나왔어요. 깨끗해요.
오, 깨끗해.
저 좋은 거 함초도 찍어줘요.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이쪽에는 수초 같은 게 있네. 해파리야, 뭐야 이게. 어, 잡혔죠, 여러분. 그냥 파래 같은 거에 감싸져가지고 저쪽으로 한번 또 제가 뒤져볼게요.
이현숙님 오늘 몸살 납니다.
와, 많이 잡았다. 여기서 많이 나왔어.
오,
와, 여러분 진짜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어요. 가서 파래 잡, 아니 파래를 제거해야 된대.
아이, 내가 할게, 나.
파래, 파래.
뭐야, 파래가 너무.
그, 그러니까 파래 제거해야 된다니까요. 엄청 나왔어요, 여기서. 또 잡아보도록 할게요.
가기, 가기 말해야 되네. 가기 가지 말아야겠어.
제부 나 족대질 잘하죠? 응?
그렇게 나와야 돼? 왜냐면 지금 바로 다 몰리고 있어.
와, 또 잡았다.
쭉 가로만 가면 돼.
아, 가루 다 붙은 것 같아.
힘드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하려고?
안에도 가만히 있긴 있는데 힘드니까 아예.
잠깐만요.
예?
큰일 났어. 도대체 어디까지 들고 가려고 한 바퀴 다 돌란가 봐.
한 바퀴 돌아야 되는 한 바퀴.
아, 이제, 아, 체력이 <laughs> 고갈돼서 못 잡겠어. 아.
어디?
어디?
야, 있지.
또 들어있어?
물어보나 마나.
와!
어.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엄청 그만인가?
아니, 물어보나 마나.
다 많이 잡았어. 다 많이 잡았어.
남자 둘은 끝이 아니고 여자 혼자. <laughs> 잘, 잘한다.
<laughs> 여러분, 와, 대박 났어요.
와.
대박 났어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물질도 없고 깨끗하다.
대박 났죠?
던져라.
응? 응. 응.
조심해고.
응. 그만이요.
이제 떠요.
힘들어. 가자.
한 번만 더 하고 끝내자.
한 번 더?
아.
정들려고. 큰일 났다. <laughs>
<laughs>
뭐 남의 거기 따 하냐고 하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너무 많이 잡았어.
아, 아, 이런 영상 못 보셨죠, 여러분? 토하 잡는 영상 없지 않나요?
와, 아까 얘기했고.
<gasps> 대박이다.
놓다면 나오는 거야.
놓다면 나와, 놓다.
나오지.
놓다.
또 그래서 여기는 다 나온다고 그랬잖아. 엄청 나오잖아.
놓다면 막, 얘 나오는 거야. 양식장 같아요.
어?
양식.
와,
양식장이지.
여러분, 많이 잡았어요. 이번에도 제가 대박 쳤습니다.
남들이 이렇게 오해하겠어.
모르는 사람은 왜 못 알는데.
여보, 한번 뜨자. 너무 많은 게 아니야.
예, 잠깐만. 이거 풀을 이렇게 제거해서,
내가 볼 때는 한 바퀴 다 돌고.
한 바퀴?
어, 많이 잡았어요. 여러분,
최고로 것 같다.
아니, 한 바퀴 또 돈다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니, 아니요.
어? 나와, 이제.
차이, <laughs> 고갈됐어. 어, 여러분, 제가, 어,
우리 저 수로, 수로나 잡읍시다. 저기 수로 한번.
그래요, 여보, 나와.
지금 이제 더 잡고 싶어도 못 잡아요. 이제 선수 교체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수로. 저기.
제가
그래, 그래, 여보.
많이 잡았죠?
이제 잡았어, 아까 이거. 어, 여보.
아, 수확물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오늘 어, 해루질 출조해서 이 귀하다는 토하를 아, 족대질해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러분. 아, 굉장히 싱싱하죠. 막 팔짝팔짝 뛰는데, 여러분. 보세요. 어, 팔짝팔짝 뛰죠.